오늘의 말씀. 욥기 38장 1절부터 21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갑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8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드디어 욥이 그토록 소망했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욥기 19장 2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에서 말한 것처럼 그의 가장 큰 희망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직접 만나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런 욥의 소원이 이뤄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1절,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여기에서 생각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에차라는 말입니다. 욥과 친구들이 생각한 세상 질서인 정의, 즉 인과응보의 원리보다 훨씬 더 넓은 개념이죠. 에차는 지혜, 통찰, 능력, 성공과 관계된 말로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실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좀 더 간단하게 섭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애차로 다스리십니다. 그런데 욥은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의 계획, 애차를 어둡게 한다는 것입니다. 3절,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욥은 지금까지 하나님께 해명을 요구해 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먼저 질문을 하시고 그 질문에 답해보라고 요구하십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욥을 깨달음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자 욥은 하나님의 질문에 단 한마디도 답하지 못합니다. 욥은 하나님께 자기를 공정하고 정의롭게 다뤄달라고 요구했지만 정작 하나님의 세계 가운데 인간의 공정과 정의의 가치에 대해서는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작은지 밝히시기 위해 창조의 위대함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욥에게 창조주의 영광을 보이신 후에 욥이 그 창조의 신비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말해보라고 하십니다.
4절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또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땅을 설계하시고 하나하나 지으신 과정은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할 정도로 이것은 영광스러운 과정이었습니다. 또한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보면 바다를 만드실 때 그 경계를 정하시고 땅과 바다의 영역을 나누신 과정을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인간이 볼 수도 깨달을 수도 없는 신비한 영역입니다. 여러분, 자기에게 왜 재앙이 닥쳤느냐고 항변하는 욥에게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설명하면 그걸 다 이해할 수 있겠느냐? 라고 먼저 물으십니다. 욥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인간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 섭리를 이해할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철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섭리의 비밀을 다 보여주신다고 해도 인간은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12절 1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빛을 관장하시며 악인들을 땅에서 떨쳐버리시는 분이십니다. 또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보면 빛은 의인에게, 어둠은 악인에게 주어지는 것으로 하나님은 악인에게는 빛을 차단시키시고 바닷속 깊은 곳에 있는 사망의 문으로 그들을 이끄십니다. 그러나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보면 정작 인간은 그 땅에 살면서도 어느 길이 의인이 얻을 광명으로 가는 길이며 어느 길이 악인이 처할 흑암으로 가는 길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약간 비꼬듯이 말씀하십니다. 21절 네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욥은 당연히 광명과 흑암이 사는 곳을 알지 못합니다. 광명과 흑암이 사는 곳은 이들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아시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욥이 창조시에 태어났기에 광명과 흑암이 사는 곳을 알고 있을 것이라고 꼬집으시면서 욥의 무지를 지적하십니다. 욥은 하나님께 자기가 부당한 일을 당했다는 이유로 항변하며 답변을 요구했지만 정작 그는 질문을 이해할 능력도 갖추지 못했다는 사실부터 인정해야 했습니다. 인간의 지혜는 하나님의 크신 지혜를 인간의 안목으로 이해하거나 평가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그 지혜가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비교도 되지 않는 존재이죠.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고 인간은 그의 피조물이라는 사실, 이 사실 자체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간극의 정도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무한자요 초월자이십니다. 그에 반하여 인간은 제한된 공간에 사는 유한자일 뿐입니다. 이러한 인간이 하나님의 계획, 뜻, 섭리, 즉 애차를 다 알 수 있으며 그 계획과 뜻과 섭리에 대해 따지러 들 수 있겠습니까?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는 속담처럼 인간은 하나님의 큰 섭리 중에 그야말로 아주 지극히 작은 일부를 경험하고 있을 뿐이며 그 신비 중에 극히 작은 부분을 이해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욥과 세 친구 그리고 엘리후가 여러 가지 말로 논쟁을 벌였지만 이 모든 것이 사실상 장님 코끼리 만지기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참된 지혜는 복음성가 소원의 가사처럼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2021년의 마지막을 바라보는 이 시점에 욥기의 마지막 부분을 묵상하며 우리가 참된 지혜를 얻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뜻과 섭리에 대해 다 알지 못하면서 그분의 계획에 대해 무지한 말로 항변한 저희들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닥쳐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더욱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믿음으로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